네, 안녕하세요. 팔팔 서울재개발의 이이사입니다. 어, 오늘까지는 아마 날씨가 이렇게 굉장히 더울 것으로 예상이 <laughs> 되고 있는데요. 내일부터는 이제 장마라고 하니까 이제 앞으로 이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만큼 제가 오늘은 좀 인기 많은 지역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도림동 장미마을입니다. 최근에 이제 이 도림동 장미마을을 그동안 놓치셨던 분들이 이제 많이 보셨던 이유 중에 이제 하나도 어떻게 보면은 소액 투자라고 하니까 이 지역을 많이 보셨는데요. 영등포구 도림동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 영등포에 대한 수혜도 있겠지만 여의도의 수혜까지 또 바라볼 수가 있는 이런 내용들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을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어, 아무래도 이제 신안산선이 지금 현재 개통을 이제 앞두고 있는 공사 현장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안산선이 또 들어온다고 하면은 이 도림동 장미마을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또 역세권의 수혜를 또 받아볼 수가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도림동 장미마을을 많이 보시는 어, 이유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도림동 장미마을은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억대 초반으로 또 투자를 하는데 이 정도만한 이제 사업성이 나오는 곳이 없다 보니까, 또는 어, 이 정도의 입지를 갖고 있는 지역이 없다 보니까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영등포역도 이제 가까울 뿐더러 신도림역 그리고 칠 호선인 신풍역까지 지금 벌써 트리플 역세권을 지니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추가적인 신안산선인 도림사거리역까지 들어온다고 하면 어, 아무래도 이제 교통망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은 입지를 가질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신속통합기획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영등포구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많이들 보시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건 금액대가 또 저렴하다 보니까 이 지역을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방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소액 투자라고 하면은 그래도 이억대 초반까지는 가능하다 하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지역이니까요. 이 지역에 대해서 매물이 궁금하시거나 내지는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팔팔 서울재개발의 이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